경북 산불 당시 대피 재난문자가 늦었다는 비판이 나왔습니다. 발송 기준을 살펴봤는데 대피를 권고하거나 명령할 때 보낸다, 딱 한 줄만 나와 있었습니다. 언제 어디까지 문자를 보내는지 기준이 모호했고 지자체 담당자의 판단에 맡길 수밖에 없었습니다. 강세현 기자입니다.
영덕군 주민들은 불길이 코앞까지 들이닥치고 나서야 황급히 마을을 떠났습니다.
빨리 나오라 해가지고 나갈라 크다이 뭐 또 전기가 가버려가 뭐 어떤 저 뒷산에 불 봐라 해가지고 그래가 뭐 차 타고 돌아가 나왔지.
3월 25일 오후 9시 25분, 미국 항공우주국 위성은 해안에서 멀지 않은 지역에서도 열을 감지했습니다. 전 국민에게 대피 문자를 보낸 시점엔 이미 곳곳에 불이 번졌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지자체 관계자들은 육안과 CCTV로 산불을 확인하고 검토를 거쳐 문자를 보낸다고 설명합니다.
불을 끄시는 분들이 현장 파악을 하시고 산림과에서 저희 쪽으로 전화가 오거나.
그런데 현행 기준엔 대피 권고나 명령 시 발송하라고 간략하게 적혀 있습니다. 산불 감지 구역에서 얼마나 먼 곳까지 대피 문자를 보내야 하는지는 나와 있지 않습니다. 담당자가 자체적으로 판단하고 책임져야 하는데 한 지자체 관계자는 대피 문자를 잘못 발송하면 민원이 폭주하기 때문에 심사숙고한다고 설명했습니다. 판단이 지체되는 겁니다. 반면 호우 문자는 구체적인 기준을 만들고 기준만 충족되면 바로 문자를 보냅니다.
발송 기준을 명확히 해서 담당자가 그 기준에 부합되면 지체 없이 재난문자를 발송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출 필요가 있습니다.
진화하는 재난에 맞춰 시스템도 변해야 합니다. MBN 뉴스 강세현입니다.